안녕하세요. 연세웰니스 티비입니다. 오늘은 배우자에게 어린 시절 부모의 이미지를 투사하는 전이 현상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전이는 심리학에서 과거 중요한 인물에게 느꼈던 감정과 태도를 현재 다른 사람에게 무의식적으로 옮겨놓는 것을 말합니다. 특히 부부관계에서 전이는 아주 자주 나타납니다. 얘 아버지가 무뚝뚝했던 사람은 배우자가 연락을 늦게만 해도 나를 무시하나? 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어머니가 늘 다정했다면 배우자가 조금만 친절해도 이 사람은 정말 나를 사랑하는구나라는 확신을 느낄 수 있습니다. 왜 전이가 생기나? 어린 시절 부모와의 관계는 감정 패턴을 만들고 이 패턴이 무의식에 깊게 새겨집니다. 그래서 성인이 되어도 중요한 관계 속에서 비슷한 감정이 자동으로 재현됩니다. 전이의 문제점. 배우자를 있는 그대로 보기보다 과거의 부모 모습과 겹쳐서 보게 됨. 작은 행동에도 과거 감정이 과도하게 반응하게 됨. 불필요한 갈등과 상처가 쌓일 수 있음. 전이를 건강하게 다루는 방법. 감정의 출처 점검. 이 감정은 지금 상황 때문일까? 과거 때문일까? 현재와 과거 구분. 배우자는 나의 부모가 아니라 독립된 존재임을 인식. 나의 감정으로 말하기. 당신이 늦어서 화났다 대신 늦으면 내가 불안해져처럼 표현. 상담 활용. 반복되는 전이 패턴을 이해하고 조절할 수 있는 훈련. 전이를 이해하면 우리는 배우자와 진짜 현재의 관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과거의 그림자가 아니라 지금의 사랑을 바라볼 수 있죠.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필요한 정보나 상담은 네이버 카페 연세웰니스 상담센터에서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